반갑습니다. 최근 테슬라 주가를 보면 지지부진하며 테슬라에서 뛰어난 성과를 만든다고는 하는데 이 모든 것이 의미가 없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테슬라와 일론 소식과 함께 지금과 같은 시점을 어떻게 생각해야 하는지도 함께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처음으로 살펴볼 내용은 중국 내 주간 보험 등록수입니다. 34번째 주 계속해서 아주 뛰어난 중국 내 보험 등록수인 14,200대를 기록하였습니다. 분기별 주간 보험 등록수를 본다 하더라도 이번 3분기 아주 뛰어난 성적을 보여주고 있으며 누적으로 봤을 때는 역대 최대 판매량을 중국에서 이번 분기 기록하고 있습니다. 2, 3주 뒤면은 작년보다 더욱더 높은 중국 내 누적 판매량을 기록하게 됩니다. 이제 작년 3분기를 보게 되면은 분기 8번째 주를 피크로 찍고 그 다음에 중국 내 판매량이 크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당시 왜 이런 일이 발생했는지를 보게 되면 중국 내에서 모델 3 하이랜드 업그레이드 때문에 모델 3 생산에 영향을 받았으며 바로 이 때문에 중국 내 판매량이 많이 내려가는 모습을 보여주었죠. 그런데 이번 분기 같은 경우는 업그레이드로 인한 공장 가동 중단이 없기 때문에 지금과 같은 판매 호조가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특히나 이번 3분기 같은 경우 다른 분기와 비교해보면 주간 보험 등록수 자체도 상당히 안정적으로 우상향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또 동시에 중국 내 럭셔리 차량 판매 부분에서 3주 연속으로 테슬라가 1등을 차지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렇게 테슬라만 잘 판매가 되고 있는 것이 아니기도 합니다. 지금 자료를 보게 되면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중국 내 주요 차량 제조사들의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는데 모두 다 일관되게 우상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전체 시장 자체가 우상향하는 트렌드를 보여준다는 좋은 소식을 확인할 수 있기도 합니다. 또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7월 생산량 같은 경우 사실상 max capa로 회복한 것이 확인되기도 하였습니다. 이 생산량 같은 경우가 회사 내부에서 보낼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 중 하나입니다. Max capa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max capa만큼 생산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실제로 차량 판매 전망에 대해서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하기도 하며 또 테슬라 같은 경우 올해 초 실제 판매량 감소를 어느 정도 예상을 하며 원가 관리를 위해서 max capa보다 더 낮은 생산량을 유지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게 7월부터 다시 max를 찍었고 8월 역시 최대 생산량이 이어질 가능성이 아주 높은 상황입니다. 이 말은 테슬라가 중국 내 판매량이 회복되고 있다라고 판단하고 있으며 거기에 실질적으로 대응한 결과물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 밖에 중국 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다양한 모델들, 이를 보게 되면 상대적으로 저가인 BYD의 차량이 가장 많이 팔리고 있으며 그 다음이 테슬라 모델 Y가 됩니다. 역시 2023년과 비교해서 판매량이 2024년에 더 늘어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지난 4분기 동안의 판매량을 보게 되면 가장 많은 전기차를 판매한 기업은 테슬라입니다. 그 다음 BYD가 테슬라와 비슷한 수준으로 2등을 차지하고 있는데 가장 큰 차이는 테슬라는 고가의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으며 BYD는 테슬라가 판매하는 평균 차량 가격의 절반 정도인 전기차를 판매하고 있다라는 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3등 이후부터는 사실 판매량이 테슬라와 비교하기에는 그 격차가 아주 많이 나게 됩니다. 3등인 폭스바겐 같은 경우 테슬라의 절반이 되지 않으며 BMW 같은 경우 거의 4분의 1 수준이 되고 또 우리나라 기업인 현대도 잘 하고 있지만 전 세계 시장을 바탕으로 비교를 해보게 되면 테슬라의 8분의 1 수준을 판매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테슬라는 잘 하고 있는데 주가를 보게 되면은 크게 만족스럽다라고 평가하기는 힘든 상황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 같은 경우 테슬라가 상장된 이후 지금까지의 주가를 로그 차트로 바꾼 내용입니다. 특히나 지난달 같은 경우는 그래도 오랜만에 좀 회복하는 것처럼 보여서 200불 후반까지 가는 듯 하다가 다시 200불 초반으로 내려앉아서 이렇게 한 달씩의 변화만 보게 되면은 사람을 지치게 만드는 게 모든 주식 투자이자 개별 종목 투자이자 또 테슬라 같은 경우는 그 정도가 더 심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2011년도를 보게 되면 당시 주가는 1불대였죠. 그래서 지금 주가는 2011년과 비교해 보면 100배 이상 올라갔습니다. 근데 이 올라가는 과정을 보게 되면 선형적으로 쭉 올라갔다면 사실 90% 이상의 사람들이 장기 투자에 성공하며 불평 불만을 가지는 사람도 거의 없을 것이며 시작은 장기 투자 마인드로 시작을 했는데 실제 해보니 단기 투자가 되는 그런 경우도 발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걸 보다 보면 한 번씩 점프하는 구간이 생기고 이 점프 구간에서 10배의 수익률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 점프를 하는 구간에 테슬라가 몰아서 펀더멘탈이 좋아졌는가? 결코 그렇지 않죠. 지금 또 계속해서 쌓아나가고 있는 펀더멘탈이고 그 쌓아나가고 있는 펀더멘탈이 한번 터지는 구간에서 단기간에 10배라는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을 성취하는 것을 두 번이나 테슬라가 보여주었습니다. 이렇게 몇 년 동안 수익률이 저조하다가 한번 오를 때 10배 올라가는 게 테슬라라는 주식의 특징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테슬라에 투자하기 위해서는 인내심이라는 게 필수로 필요합니다. 인내심이라는 단어는 정말 가볍게 사용되는 경우도 많은데 이제 길게 기다릴 때는 6, 7년을 과거에 기다리기도 하였고 지금 또 과거 피크와 비교해보면은 거진 4년이 지났는데 여전히 기다림이 요구되는 상황이죠. 근데 이걸 매달 변화하는 주가만 보게 된다면 아무리 인내심을 많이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도 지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항상 초점을 맞추는 게 매월 미친 듯이 변하는 주가가 아니라 항상 쌓아나가고 있는 펀더멘탈, 그리고 그 펀더멘탈이 터지는 시기가 과거에도 두 번 왔었고 미래도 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정확하게 인지해야지만 장기 투자를 위한 인내심을 조금 더 효율적으로 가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또 이 차트 같은 경우는 테슬라의 분기 어닝을 정리한 차트입니다. 이건 GAAP 기준 어닝을 나타내고 있는데 보통 어닝이 올라가면은 주가가 올라간다라고 말을 하죠. 이것도 분명 사실인데 과거에 테슬라 주가가 10배로 올라갔을 때를 보면은 어닝도 분명 상승하였지만 그 어닝이 터지기 이전에 주가가 먼저 올라갔다는 걸 볼 수 있기도 합니다. 결국 펀더멘탈이라는 게 미래의 어닝을 올려주는 게 펀더멘탈이죠. 그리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또 전기차 부분만 본다 하더라도 펀더멘탈이 워낙 확실하고 제품 자체의 경쟁력이 워낙 뛰어나다 보니까 이렇게 중국에서도 럭셔리 브랜드에서 계속해서 1위를 기록하고 있으며 다른 시장에서도 전기차 부분을 보면은 그 부분 안에서 항상 1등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판매량도 늘어가고 있죠. 고등어 같은 경우는 마진이 또 내려가서 난리가 날 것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지만 사실상 테슬라의 어닝은 지난 분기부터 반등을 시작하였고 이번 분기 역시 반등하게 됩니다. 마진이 조금 희생된다 하더라도 판매량 자체로 밀어붙이게 되고 이제 4분기 같은 경우는 사이버 트럭마저 어닝에 플러스 기여를 하게 되어서 그 반등폭은 더 커지게 됩니다. 2025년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건설되고 있는 메가팩토리가 완공이 되어서 실제 에너지 저장 장치를 추가로 생산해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에너지 부분에서의 매출 역시 더 올라가게 되고 어닝에서의 기여도 더 올라가게 되며 2025년에도 지금과 같은 사이버 트럭의 판매량 증가가 이어지게 된다면 어닝 기여는 더욱더 커지게 됩니다. 즉 반등의 폭이 이번 4분기를 기점으로 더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것인데 여기에 AI까지 함께 더해지게 된다면 지금 이런 시점에서 말을 하면은 참 터무니없어 보일 수도 있는데 과거에 봤던 이 10배 상승 충분히 재현 가능하며 AI 분야에서 얼마의 수확을 거두냐에 따라서 사실 이것보다 더 큰 점프도 가능한 게 테슬라의 포지션입니다. 만약 AI 쪽이 조금 delay가 된다 하더라도 지금 가지고 있는 비즈니스 자체가 모두 다 반등을 타고 있는 시기이기 때문에 이제 전체 매크로 경제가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어닝 부분에서도 계속해서 회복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이제 그러면 AI 분야와 관련해서 아주 재미난 영상을 함께 살펴보며 왜 테슬라가 현실 세계 AI인 자율주행에서 압도적인 우위를 가질 수밖에 없는지를 정리하겠습니다. 이 이미지를 보게 되면은 AI 모델이 커짐에 따라서 성능이 점점 더 높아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Y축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AI 모델의 성능이 더 높아진다라는 건데 점점 더 성능이 높아지는 모델의 특징이 뭐냐? 이 모델 사이즈가 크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모델 사이즈가 커진다 하더라도 지금 보이는 이 선보다 성능이 더 뛰어나지지는 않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뭔가 비밀이 숨어 있는 게 아닌가라는 메시지를 던지는 아주 흥미로운 영상이죠. 지금 보시는 게 하나의 AI 모델을 트레이닝할 때 성능이 얼마나 증가하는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초기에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 성능 증가폭이 아주 크다가 일정 영역을 지나고 나면은 똑같은 규모의 AI 모델에서는 아무리 트레이닝을 많이 해도 최대 성능이 증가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고 있죠. 지금 여기서 말하고 있는 AI 모델의 규모라는 게 매개 변수가 몇 개이냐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매개 변수가 조금 작은 AI 모델로 트레이닝을 해보고, 그 다음에 매개 변수를 조금 더 키운 모델로 트레이닝을 해보고, 점점 더 매개 변수가 큰 모델을 트레이닝 해보니까 아까 앞서 살펴봤던 그 패턴을 그대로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이걸 ECF 선이라고 부르죠. 만약 이런 트렌드가 미래에도 계속되게 된다면 매개 변수가 큰 AI 모델이 최고의 성능을 낸다라는 건데, 어떻게 매개 변수를 늘릴 수 있는가를 살펴보게 되면 어떤 회사가 최고의 AI 모델을 만들 수 있는가에 대한 대답이 나오게 됩니다. 이 매개 변수를 늘리기 위해서 필요한 첫 번째가 dataset 사이즈입니다. 이걸 현실 세계 인공지능인 자율주행에 적용하게 된다면 테슬라는 다른 기업보다 수십 배, 수백 배의 데이터를 매년 모으고 있으며 이 격차는 오히려 매년 더 커지고 있습니다. 일단 이 매개 변수를 키울 수 있는 첫 번째 조건인 dataset 사이즈에서 경쟁 상대가 없는 상태이고, 또 테슬라는 더 빠른 속도로 이 데이터를 쌓아 나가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경쟁이 불가능하다라고 말하는 그 근본적인 이유입니다. 그럼 이렇게 dataset이 많다고 무조건 매개 변수가 큰 모델을 만들 수 있는가? 그게 아니죠. 앞서 살펴봤다시피 트레이닝을 해야지 최대 성능치가 올라가는데 이 트레이닝을 하기 위해서는 데이터 센터가 필요합니다. 바로 테슬라가 기가 텍사스 남부에 확장한 슈퍼컴퓨터 클러스터 같은 대규모 인프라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 어떤 자율주행 솔루션을 제공하는 기업도 테슬라 같은 규모의 인프라 투자를 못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성능이 무엇에 의해서 결정되는지는 지금까지 아주 확고한 자료가 존재하고 이 자료를 토대로 테슬라와 다른 기업들의 자율주행을 비교해보면은 경쟁이 불가능하다라는 결론에 도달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런데 또 여기서 추가로 재미난 이야기를 지난달 안드레가 하기도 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앞서 봤던 이유로 AI 모델의 사이즈를 키우는 경쟁이 있었는데 이제는 그 반대 방향으로 경쟁이 심화되고 있다라는 말을 했었죠. 결국 모델 사이즈를 낮추면서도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는 모델을 만드는 것에 많은 기업들이 초점을 두고 있다라는 말을 안드레 카파시가 했었고, 일론이 그 당시에도 여기에 동의하며 테슬라에서 만드는 현실 세계 AI에도 그대로 적용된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현실화된 게 바로 하드웨어 3에도 적용되는 FSD 12.5가 되는 것이죠. 어느 정도 trade-off는 분명히 있겠지만 모델 사이즈를 낮춤에도 불구하고 훨씬 더 규모가 큰 모델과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는 형태로 테슬라 FSD가 나아가고 있음을 지난달 일론 머스크가 보여주기도 하였습니다. 그래서 앞서 본 내용이 일반적으로 AI 산업에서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부분인데 테슬라 같은 경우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간 부분에도 초점을 맞추고 있다는 걸 지난달 확인하기도 하였고 그 결과물을 지금 하드웨어 3를 통해서 보고 있기도 합니다. 바로 그 결과가 지금 보고 있는 이런 놀라운 성능의 FSD입니다. 갑자기 차문이 열려도 이를 그대로 인식하고 있으며 이런 FSD가 조만간 사이버 트럭에도 적용이 되며 사이버 트럭에 적용되기 이전에도 트럭 주행의 편의와 관련된 기술을 먼저 제공해 주기도 하였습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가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dataset의 규모, 그리고 이 dataset을 인공지능으로 바꿀 수 있는 AI 인프라, 이 인프라를 가동시킬 수 있는 인재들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며 이 모든 내용은 테슬라가 펀더멘탈을 아주 빠르게 쌓아나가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매달 바뀌는 주가만 보면은 이런 게 의미 없어 보이는데 결국 이렇게 터지는 시점은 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오고 나면은 아, 그때 펀더멘탈이 변화했는데 라고 금세 말이 바뀌게 되고 이게 하나의 사이클처럼 계속해서 돌아가는 게 주식시장이기도 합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테슬라 도조 컴퓨터까지 이번 Hot Chips 2024에서 공개가 되기도 하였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을 보게 되면은 테슬라에서는 TTPoE라는 기술을 사용하는데 이 TTPoE를 통해서 훨씬 더 빠르게 데이터를 주고받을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왜 테슬라가 자꾸 새로운 프로토콜을 만드는가? 기존에 사용되던 TCP/IP 같은 경우는 테슬라 기준으로 봤을 때는 너무 느려서 더 빠른 데이터 전송 방식을 활용하고 있고 이를 통해서 도조 칩이 더 빠르게 AI 트레이닝이 가능하게 만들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특히나 이런 데이터 전송 속도가 중요한 이유가 이제 도조 같은 경우는 칩 하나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칩을 여러 개 연결했을 때도 그 속도를 유지하면서 확장을 가능하게 하기 위해서 그 첫 디자인부터 TTPoE를 적용하여서 만들기도 하였습니다. 이 도조가 어떤 식으로 연결되는지까지 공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를 바탕으로 현재 테슬라가 가지고 있는 이 컴퓨팅 능력을 보게 된다면 3분기에는 벌써 2분기 대비 2배 가까운 컴퓨팅 능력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밝혔는데 텍사스 슈퍼컴퓨터 클러스터를 보게 되면은 이를 충분히 성취할 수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연말이 되면은 다시 10만 대 수준으로 올라가게 되죠. 아직까지는 이런 대부분의 컴퓨팅 능력이 엔비디아 하드웨어에 의존하고 있는 게 사실이기도 합니다. 테슬라가 내부적으로 만들고 있는 AI3, AI4 칩을 통해서 또 추론 칩까지 활용하고 있지만 이제 전반적인 AI 트레이닝 자체는 엔비디아 GPU를 활용하고 있는 게 사실이죠. 그런데 여기에 도조까지 합세하게 된다면 2025년 혹은 2026년부터는 테슬라 내부 칩인 도조가 차지하는 비율은 훨씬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 밖에 레드우드 머티리얼즈에서 아주 재미난 영상을 공개하기도 하였습니다. 바로 재활용되는 배터리를 통해서 상당히 많은 양의 양극 활성 물질을 다시 사용할 수 있게 만들며 현재 레드우드 머티리얼즈가 가지고 있는 이 건물에서만 20기가와트시에 달하는 양극 활성 물질을 매년 만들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여기에 5배에 해당하는 100기가와트시의 양극 활성 물질을 재활용하게 되는데 이는 매년 130만 대의 전기차를 만들 수 있는 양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한 이유가 있죠. 바로 이 레드우드 머티리얼즈의 창업자가 JB 스트라우벨입니다. JB 스트라우벨 같은 경우 테슬라의 공동 창업자이기도 하며 최근 테슬라 이사회로 복귀하기도 하였습니다. 너무나 당연히 레드우드 머티리얼즈와 테슬라의 협업은 미래에 일어날 수밖에 없는 일이며 여기에 더불어서 테슬라가 내부적으로 배터리 재활용하는 것에도 JB 스트라우벨이 계속해서 큰 힘을 실어줄 수밖에 없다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기차 같은 경우 최근 들어서야 의미 있는 규모가 판매가 되고 있는데 첫 번째 세대 수명이 다하는 이제 한 10년 정도 더 남아있죠. 이 10년이 지나고 나면은 배터리 같은 경우 재활용을 통해서 훨씬 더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으며 배터리가 차지하는 비용 역시 추가로 내려갈 수 있음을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제 기가 텍사스를 보게 되면은 다이 샵과 또 양극재 공장에 두 개의 새로운 기기가 반입되는 게 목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또 동시에 4680 같은 경우도 대규모로 재활용이 되고 있는 게 목격이 되기도 하였습니다. 스타링크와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소식이 전해지기도 하였습니다. 이 다이렉트 셀이라는 기술을 보게 되면은 인공위성을 활용해서 휴대전화를 활용할 수 있게 만드는 기술입니다. 그런데 이 기술 같은 경우 개거품을 물며 통과가 되지 못하게 막은 기업들이 있죠. 바로 AT&T와 버라이존입니다. 자기네들 비즈니스 밥그릇이 뺏길까봐 FCC에 요청을 하여서 이 스페이스X의 기술에 허가를 해주면 안 됩니다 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아주 대인배와 같은 행보를 보여줍니다. 돈을 받지 않고 휴대폰 사용이 되지 않는 오지에서 응급 신호를 보낼 필요가 있을 경우에 스타링크 기술을 활용해서 무료로 이를 제공해 주겠다고 밝힌 것입니다. 이제 정부의 허가만 받게 된다면 휴대폰이 터지지 않는 오지에서 안타까운 생명을 잃는 사람들이 스타링크라는 새로운 기술을 통해서 구조가 될 수 있는 기회가 열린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일론 머스크는 단순하게 스타링크 Cell to Direct이라는 기술을 까먹고 신청하지 않았거나 돈이 없어서 이 서비스를 지불할 수 없는 사람들이 목숨을 잃는 거는 타당하지 않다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모든 국가 오지에서 이 기술을 활용할 수 있게 해주겠다라고 밝혔습니다.
그 밖에 어제 전해드렸던 내용 중 하나가 보링 컴퍼니 라스베이거스 터널을 통해서 올해 말부터 자율주행이 시행된다라는 내용을 전해드렸었는데 이 내용이 라스베이거스 컨벤션 CEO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확인이 되었습니다. 테슬라 FSD를 통해서 보링 컴퍼니의 터널을 라스베이거스에서는 올해 말부터 활용할 수 있다라는 게 공식적으로 확인이 되었습니다. 여기에 더불어서 스페이스X에서는 또 주요 이벤트가 오늘 일어나게 됩니다. 원래는 어제 일어났어야 되는 이벤트인데 만에 하나 생길 수 있는 안전 문제 때문에 오늘로 연기가 된 폴라리스 돈입니다. 동부 시간 기준 새벽 3시 38분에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오후 4시 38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역사의 한 획을 긋는 주요 로켓 발사 이벤트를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함께 해주신 분들 감사드리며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